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충북 보은군 보은읍 외곽에 농막과 하우스가 있는 사과밭 천백육십일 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선 도로에서 마을을 거치지 않고 현재 보고 계시는 콘크리트 포장길로 해서 약 육백오십 미터 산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우리 토지뿐만 아니라 인근에는 사과밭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동네로 보입니다. 자, 외집분들 농막 띄엄띄엄 산 밑으로 그리고 사과밭 옆으로 산재해 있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지대가 높은 그런 지역으로 보입니다. 자, 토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목은 과수원이고요. 면적은 삼천팔백사십 제곱미터 천백육십일 평 되겠습니다. 자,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그리고 소하천구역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곳이고요. 방향을 말씀을 드리면은 약간의 경사를 기준으로 해서 북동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소하천 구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토지 바로 옆으로 구거보다 넓은 또랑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랑과 도로를 접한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건축 허가도 가능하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농막과 하우스를 둘러보고 사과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농막은 현재 주인께서 직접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여섯 평짜리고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오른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싱크대가 있어요. 참고로 우리 농막에는 지하수, 중형관정에서 나오는 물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식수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누다락 이 층도 있고요.
자, 이 앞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자, 앞에 우리 사과밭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우스로 가보도록 할게요. 하우스는 약 열다섯 평 정도 되고요. 사과 농사 지으면서 어, 선별 작업이라든가 포장 작업을 위해서 지금 하우스를 져놓은 상태입니다. 튼튼하게 잘 져놓은 그런 하우스 같아 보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모든 물건들은 나중에 매매되면은 다 치워 주실 거고요. 자, 이제 사과밭을 잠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막 바로 앞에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유목이 심겨져 있습니다. 품종은 시나노골드라는 품종이고요. 자, 밑으로 좀 내려가면은 거기는 약 십 년 이상 된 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주수가 약 백사십 주가량 이렇게 된다고 말씀을 좀 하시네요. 자, 우리 토지는 전체적으로 삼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농막하고 옆에 유목이 앉아 있는 이 부분이 첫 단이고요. 좀 밑으로 내려가면은 점점 토지 폭이 좁아지면서 두 번째 단, 세 번째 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어보다 넓은 하천이 지나가고 있다는 거 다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 토지의 아까 방향 말씀을 드렸죠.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이 북동향입니다. 아마 집을 짓게 되면은 북동향 쪽으로 집을 지셔야 될 것 같은데, 자, 향은 북동향이라 하더라도 주위를 둘러보시면은 사방에 트여져 있기 때문에 일조권은 뭐 거의 영향을 받지 않고 하루 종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따뜻한 일조권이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쭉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부사 품종이죠. 자, 밑에가 이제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 년 이상 된 부사 약 칠십여 주가 우리 토지 두 번째 단하고 세 번째 단에 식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단, 지금 보고 계시는 쪽입니다. 자, 단차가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여기는 약간 이제 폭이 좀 좁아들고요. 자, 옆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큰 하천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곳은 이제 물이 흘러요. 상당히 깨끗한 물로 저는 알고 있고요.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은 현재 밤나무가 두어 주 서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토지 제일 끝에는 양쪽에서 내려오는 냇물이 합수가 되는 그런 지점입니다. 물도 풍부하고 그리고 햇빛도 상당히 좋은, 농사하기도 편하고 나중에 집 짓고 살기도 아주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자, 농막 바로 앞에 한 오륙십 평 정도의 일반 밭도 조성을 해놨습니다. 고구마, 땅콩 이런 거 심어 놓고요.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나머지 땅은 전부, 어, 보시다시피 과수원으로 운영하고 있는 천백육십일 평의 과수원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체류형 쉼터라든가, 아, 농막의 어떤 그 숙박 여부가 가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농막에 오셔가지고 며칠 주무시면서 농사도 좀 하고, 그리고 초보 농부의 꿈을 실현해 보시는 것도 썩 괜찮은 그런 생각이라고 들고요. 제가 서 있는 곳, 이곳은 농막 바로 앞에입니다. 토지 폭도 넓고 비교적 평평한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에 자, 뜻을 같이 하시는 두세 분 정도 주택을 나란히 짓고 사시는 것도 괜찮을 상황입니다. 자, 앞 전망도 괜찮습니다. 멀리 기존의 마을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또 간섭도 없는 그런 곳이죠. 자, 아주 괜찮은 그런 토지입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자, 끝으로 드론 영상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